안녕하세요, 똑똑짱이들. 오늘은 브롤스타즈의 8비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8비트 중에서도 약간 특이하게 황금 8비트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8비트 자체가 약간 네모나니까 오늘은 네모난 모양으로 8비트를 만들어 줄 건데요. 네모난 모양의 틀을 이용해서 8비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황금 8비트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 고고! 약간 그림보다 8비트가 배가 좀 더 나오긴 했는데 밥을 많이 먹은 8비트? 크크. 여러분들은 그리실 때 너무 많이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조금 날씬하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스케치를 끝냈고 이제 황금 버전으로 바꿔줄 건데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는 원래 8비트 색깔을 그대로 유지해주고 그 외에 모든 부분은 다 노란색 혹은 황토색을 활용해서 색칠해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8비트의 포인트는 이 빨간색 버튼이랑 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원래 8비트가 갖고 있는 색깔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눈 부분은 이따가 슬라임으로 표현할 거라서 이 안쪽을 우선 어두운 남색으로 칠해줄게요. 황금 브롤스타즈를 만들 때 포인트는 노란색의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밝은 부분은 약간 레몬색에 가까운 색을 표현해주면 되고 어두운 부분은 점점 주황색에 가깝게 표현해주면 그라데이션이 살아있는 황금 8비트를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한번 황금색으로 8비트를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8비트의 팔 부분은 원래 어두운 남색이기 때문에 주황색의 느낌을 듬뿍 담아서 팔을 표현해줄게요. 자, 이렇게 8비트 부분에서 제일 어두운 부분이랑 제일 밝은 부분을 표현을 해줬으니까 다음으로는 노란색과 주황색의 중간색으로 만들어서 나머지 부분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레몬색과 주황색의 중간색이라 하면 약간 개나리색 정도가 되겠지요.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여기 눈 부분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요 노란색 반짝이 풀로 색칠을 한번 해줘볼게요. 너무 티가 나는 것 같지 않아서 요 젤리문 용액으로 한번 더 칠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야, 조금만 나와봐.
자, 이렇게 눈까지 그려줬고요. 자, 여기에 클리어 슬라임을 한번 얹어주도록 할게요. 녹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노란색 조개 파츠를 넣어주겠어요. 여기 이번에 좀 특별하게 젤몬 용액을 조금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이제 섞어주기 시간. 자, 한번. 제가 오른손 이렇게 다친 관계로 왼손으로만 섞도록 할게요. 왼손 플레이 시작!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뿅!